식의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정리하고, 이게 알파, 베타, 감마 세근인데 근과 계수 관계로 이렇게 식을 세우고, 그다음에 이렇게 1번, 2번, 3번일 때 지금 구한 거지. 곱해서. 그리고 여기가 C가 몇이야? 마이너스 2C, C니까 마이너스 C가 돼. 정리하면 마이 빼기 C가 되고, 맞지? 그게 여기서 마이너스 7 된다는 얘기지.
네.
같은 얘기잖아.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C 2가 있으니까 해보자. 마이너스 C equal 넘어가면 플러스 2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5. 또 C는 뭐가 돼? 5가 되겠죠?
네.
5가 되면 여기 대입을 해보자. 1 빼기 2는 마이너스 1이지.
네.
여기다 C를 더해래. 더하기 5래. 이게 결국 4야. 그게 마이너스 A지. 등호는 계속 적어도 되잖아.
네.
알지? 왼쪽에를 그대로 가지고 오면 돼. 그럼 얘가 부호가 반대니까 A는 마사가 되겠지.
마이너스.
똑같아. 얘는 C가 보니까 2, 5, 10이지. 그게 마이너스 B지. B는 당연히 10이 되겠지.
네.
이해돼? 그래서 A, B, C를 더하래. 그럼 A가 마사. 자, B는 10, 그리고 5. 그지? 그러면 음수끼리, 양수끼리, 맞지? 동기환끼리 묶은 다음에 한 번에 계산하면 되겠지.